안녕하십니까. 후후한의원 이정태 원장입니다. 이번 시간은 전립선과 연관된 다섯 가지 통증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립선에 문제가 생기면 다양한 증상들이 나타납니다. 그 증상들을 크게 보면 이제 세 가지 증상군으로 나눠볼 수 있는데요. 그 첫 번째가 통증이고, 두 번째가 이제 소변 이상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성기능의 변화가 발생할 수 있는데요. 이 중에서 통증은 남성들의 삶의 질을 떨어뜨리는 가장 중요한 증상이기도 합니다. 이 통증이 잘 낫지 않고 아주 만성화되거나 오래 가게 되면 감정적으로나 정서적으로 굉장히 피폐해집니다. 우울감에 시달리기도 하고요. 심한 불안에 시달릴 수도 있습니다. 자, 오늘은 그런 통증이 왜 발생이 되는지, 그리고 전립선과 연관돼서는 어떠한 통증들이 있는지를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그 통증은 왜 나타나는 걸까요? 이 통증의 원인이 뭔지 먼저 한번 살펴볼 텐데요. 자, 통증이 나타나는 가장 큰 원인은 기본적으로 우리 인체의 어떤 세포 조직이 손상이 와서 그렇습니다. 세포가 이제 뭐 특별히 이제 막을 중심으로 세포 손상을 받게 되면 통증이 발생을 하게 되는데요. 일반적으로 이 세포가 손상될 수 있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아, 많은 분들이 통증하면 생각나는 단어가 바로 이 염증인데, 첫 번째는 그 이 염증 때문에 통증이 나타날 수도 있고요. 또 하나는 이제 좀 낯선 단어가 되겠지만 이 허혈성 통, 어, 손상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크게 통증이 나타나는, 즉 세포 손상되는 이유는 염증성 세포 손상과 이 허혈성 세포 손상으로 나눠볼 수 있고요. 자, 이 염증들은 주로 이제 어떻게 해서 이 세포를 손상을 시키냐면 주로 이제 감염. 자, 성적인 접촉 이후에 감염이 생겼어요. 요도염이 발생하고 그로 인해서 전립선염, 또 고환염 뭐 이런 등등이 발생하면서 어, 세포 손상으로 이어지고 통증이 발생될 수 있다는 거고요. 그다음에 여러 가지 자극원들이 있을 수 있어요. 어, 대표적인 게 어떤 물리적 자극 또는 이제 화학적 자극 요소인데, 음, 이 물리적 자극의 어, 제일 대표적인 요소는 결석입니다. 이 전립선에는 석회가 진행되는 경우가 많아요. 석회들이 전립선에 고여 있다가 이것들이 이제 농도가 높아지면 서로 뭉치게 됩니다. 뭉치게 되면 작은 이제 돌이 되는데 이걸 결석이라고 하죠. 이 결석은 근데 예쁘게 조약돌처럼 뭉쳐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날카롭게 뾰족뾰족 이렇게 뭉쳐 있습니다. 그러면서 얘가 어, 이동을 채 바깥으로 빠져나가지는 못하고 우리가 소변을 보거나 사정을 할 때 이렇게 이동이 발생하면서 이 주변에 선조직을 상처를 내버리는, 예, 그래서 이제 손상을 입혀서 통증이 나타날 수 있도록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화학적인 자극 요소는 대표적인 게 이제 음주입니다. 음, 술을 아주 좋아하시는 분들 있죠. 이 술을 좋아하시게 되면 이 알코올 때문에 세포가 손상이 있게 되고 또 통증까지 이어지는 경우도 흔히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면역 이상, 일종의 과잉 면역이라고 해서요. 면역은 외부 이물질들을 우리가 방어하기 위해서 나타나는 생리적 반응들인데, 이게 우리 인체가 우리 스스로의 세포를 공격하는 일종의 과잉 면역이 유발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군대가 우리를 공격해보는 그런 이제 면역 과잉 때문에도 이 세포 손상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주로 이제 이런 그 면역 이상은 장의 컨디션, 뭐 과민한 장의 문제라든지 또 장벽이 새는 이런 그 새는 장 증후군이라고 하는데요. 그런 요소 때문에 발생이 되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한테 좀 낯선 얘기지만 이 허혈성 세포 손상도 발생할 수 있는데, 주로 이 허혈성 변화는 울혈 때문에 많이 발생합니다. 울혈은 쉽게 얘기하면 이제 순환부전입니다. 혈액이라든가 신경이 순환이 잘 안 돼서 어떤 특정한 세포한테 적절한 수준의 영양물질이라든가 산소 공급이 잘 안 돼서 세포 손상이 발생하는 경우라는 얘기인데요. 어, 전립선과 연관돼서는 제일 중요한 어떤 음, 부위가 밑에 골반 기저근입니다. 골반저 근육. 이 골반저 근육이 과긴장을 하게 되고, 음, 이곳에 이제 과긴장 때문에 이 골반저 근육을 통과하는, 이게 수직으로 이렇게 통과하는 혈관이라든가 신경들이 있어요. 이런 부분들이 이 부위에서 얘가 단단하게 긴장을 하게 되면 압박을 받겠죠. 그러면서 이 아래쪽에 위치해 있는 조직들의 세포에 적절한 영양물질이라든가 산소 공급이 어려워지는 상태가 됩니다. 그래서 허혈성 세포 손상이 발생하면서 통증이 나타날 수 있다라고 정리를 해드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자, 통증의 원인은 크게는 두 가지다. 염증 때문에 발생할 수도 있고 어, 울혈로 인한 허혈 때문에도 발생할 수 있다. 그래서 통증은 염증성 또는 어, 울혈성, 뭐 이렇게 두 가지의 성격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전립선과 연관된 통증들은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전립선의 통증을 좀 부위별 통증을 이해하려면 이 전립선의 해부학적 구조를 조금 이해할 필요가 있는데, 자, 전립선은 이게 밤톨만한 크기로 우리 인체의 아래쪽에 있죠. 그리고 이제 이렇게 음경으로 이동이 돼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뒤쪽으로, 앞쪽으로는 치골, 뒤쪽으로는 직장이 있고 앞쪽으로는 치골하고 연결되어 있는데, 바로 요 부위가, 요 부위가 이제 금방 말씀드렸던 골반 바닥 근육, 골반저 근육입니다. 흔히 피씨 근육이라고 하죠. 예.
그래서 이제 전립선 등이 얘가 붓거나 딱딱해지거나 그러면 이 전립선 자체의 통증이 발생할 수 있고요. 대표적인 게 이제 회음부 통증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주변의 연관통들, 얘가 이제 긴장이 되면서 요, 요 골반저 근육이 에, 단단하게 긴장이 되죠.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우리가 어느 곳을 어, 염증이 생겼습니다. 그러니까 뭐 뾰루지가 하나 생겼다고 칠게요. 뾰루지가 하나 있으면 그 뾰루지 딱 경계만 아픈 게 아니에요. 이 주변이 전체적으로 부어올라서 좀 넓은 부위로 이렇게 아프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전립선에 염증성 변화가 생기면 그 바닥 근육까지 영향을 미쳐서 요 바닥의 근육도 전체적으로 이제 긴장을 하게 되고 좀 붓게 되고 이런 문제도 같이 나타날 수 있다. 이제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그런 부분으로 인해서 그 주변 조직들까지 이런 통증의 파급이 발생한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가장 일반적인 통증이 이 회음부 통증입니다. 회음부 통증. 그래서 이제 회음부 통증 같은 경우는 이제 두 가지 성격을 갖고 있겠죠. 아까 통증은 어, 하나는 염증성 통증이 하나 있고, 어, 또 하나는 이제 울혈성 통증이 있다, 순환부전형 통증이 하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얘네들이 증상이 약간 특징이 있어요. 염증성은 실제로 세포가 상처가 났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기 때문에 대체로 통증의 성격들이 뭐 따갑다 또는 뭐 쓰리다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이 많이 됩니다. 이런 표현들을 좀 기억을 해 두시고요. 그 다음 울혈성, 울혈성은 혈액이나 신경이동이 안 되다 보니까 묵직하다, 먹먹하다, 예, 이런 식으로 증상이 특징적으로 표현이 돼요. 그래서 이제 통증이 표현되는 양상이 조금 다를 수 있다라는 점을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clears throat> 전형적으로 전립선이 이제 불편해지면 회음부 쪽에 통증이 발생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음경통, 음경의 통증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이 바로 아래쪽에 연결되어 있는 음경의 통증인데, 음경의 통증은 좀 두 가지로 살펴볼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 음경이 뭐 이렇게 있다 그러면요. 여기 보면 음경은 이 안쪽은 이제 요도죠, 요도. 안쪽은 요도고, 요 위쪽이나 요쪽이나 요쪽은 이제 근육이에요. 근육. 여기는 해면체 근육이고, 그 다음에 음경 안쪽은 요도죠. 요, 요 안쪽은 요도. 그래서 음경통은 요도가 아픈 경우랑 해면체 근육이 아픈 경우랑 좀 차이가 있어요. 그러니까 주로 이제 염증성, 여기도 마찬가지로 염증성 통증이 있고, 네, 울혈성 통증이 있는데, 요도 쪽은 주로 이렇게 염증성 통증이 많이 생겨요. 그러니까 성적인 접촉 이후에 감염이 됐을 때 가장 첫 번째 나타나는 증상이 요도 쪽에 염증이 생깁니다. 이런 부분들이 빨갛게 충혈되고 염증성 변화가 생기면서 뭐 농도 생기고 그런 거죠. 그래서 이제 요 안쪽이 예, 아픈 거예요. 아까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쓰리거나 따가운 증상들, 소변 볼 때, 또 특징적으로 이 요도의 염증성 통증은 어, 소변이라든가 예, 예, 사정을 할 때, 예, 사정 시 심해지는 특징이 있어요. 음, 그리고 양상이 좀 쓰리다 또는 뭐 따갑다 뭐 이렇게 많이 나타나고, 주로 이제 성적인 접촉 이후에 아까 많이 나타난다. 어, 이렇게 요 말씀을 많이 드렸죠. 이렇게 구분해 볼 수 있고, 또 울혈성인 거, 울혈성인 경우는요, 대개는 해면체 근육의 문제예요. 그러니까 음경 근육으로 위에서 아래쪽으로 이렇게 혈관도 내려와야 되고 또는 이렇게 신경도 내려와야 되는데, 이 혈관이나 신경이 예, 골반저 근육을 이렇게 과긴장 때문에 이렇게 순환부전이 생기는 거죠. 예, 그렇게 되면 음경이 먹먹해지거나 음, 그런 식으로 표현이 됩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쓰리거나 따갑다는 개념보다 먹먹하다, 묵직하다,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게 되죠. 그리고 이제 부위도 좀 다르고요. 그리고 요거는 소변을 본다든지 사정을 한다든지 하고 별 상관이 없습니다. 예, 그런 어떤 체액에 대한 이동 그런 상황하고 상관없이 전체적으로 묵직하게 느껴지는 그런 경우가 많죠. 그리고 성적인 접촉, 어, 인과관계는 이 성적인 접촉보다 주로 이제 압박성 어떤 제한들, 오래 앉아 있다든가 이제 그런 경우에 많이 나타난다 라고 어, 좀 비교해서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음경의 통증도 두 가지가 있다. 염증성, 울혈성인데, 예, 각각이 표현되는 음, 부위들이 조금은 차이가 있다. 하나는 요도고 하나는 해면체 근육 쪽으로 나타난다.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고환이 아픈 경우가 있어요. 자, 요 아래쪽에 이제 위치해 있는 게 고환이 이렇게 있겠죠. 음, 요 고환이 좀 이렇게 있을 텐데, 요 고환이 이제 불편한 거예요. 주로 이제 고환이 아픈 경우는 요것도 이제 두 가지인데, 고환이 염증성으로 아픈 경우가 있어요. 이 염증성으로 아픈 경우는 주로 여기 요도에서 주차, 출발해서, 그러니까 아까 감염이 있다고 했죠. 감염이 됐어요. 성적 감염이 있은 다음에 요도염에서 출발해서 요도가 상행성으로 감염을 일으킵니다. 그러면 요도염이 전립선염으로 이행이 잘 돼요. 그리고 이제 전립선염이 여기 이렇게 사정관을 통해서 어디로 이어졌냐면 이게 고환까지 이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전립선염이 또 상행성 감염을 일으켜서 고환염까지 생길 수 있어요. 고환염이나 부고환염, 음, 이런 것이 생길 수가 있는데, 이런 고환염이나 부고환염은 특징은 일단 국소 부위가 열감이 생겨요. 좀 후끈후끈 달아오르는 느낌이 좀 있고, 그 다음에 스치거나 만지면 아파요. 그러니까 특징적으로 열감이 있다. 자, 스치거나 만지면 음, 접촉 시 아프다. 어, 접촉 시 되게 통증이 있다. 이렇게 특징적으로 조금 나눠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감염에 의한 염증성 통증은 대개는 이렇게 요도염에서 비롯된 상행성 감염 때문에 고환염, 부고환염까지 이어지면서 나타나는 경우가 흔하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여기도 마찬가지로 울혈성 통증이 있어요. 고환에 관련된 울혈성 통증. 자, 이거는 감염하고 상관없어요. 감염하고 상관없고, 요 고환으로 이어지는 정관도 있고요. 여기서 보면 이제 정관, 그리고 고환으로 이어지는 동맥, 또는 고환으로 이어지는 신경, 그 다음에 정맥, 이렇게 혈관하고 신경들이 이 골반저 근육의 과긴장으로 인해서 제한을 받는다. 이럴 때 고환이 아플 수 있는데, 이럴 때 증상의 특징이 뭐냐면 먹먹하고 땡깁니다. 주로 당긴다라는 표현으로 많이 발생이 돼요. 이 울혈성 고환 통증은. 그리고 이 울혈성 통증은 대개는 고환통만 나타나는 경우보다 아랫배 하복부 쪽, 그 하복부 쪽하고 연결돼서 같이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고환이 땡기고 캥기고 이런 표현을 하면서 아랫배 쪽도 땡기고 캥긴다 이런 표현을 많이 하는데, 한방에서는 이런 증상들을 뭐라고 하냐면 산증이라고 합니다. 산증. 예, 특징적으로 고환통과 하복부 견인통, 땡기듯이 아픈 통증을 가질 경우에는 산증이라고 해서 대표적인 울혈성 통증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하복부 통증. 자, 하복부 통증도 이것도 염증성 통증이 있고 어, 울혈성 통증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자, 하복부 통증의 염증성 통증은 주로 이제 장염, 만성적인 장의 염증성 변화나 아니면 과민성 뭐 장증후군, 과민성 장이거나 뭐 장누수증후군 뭐 이런 그 이런 요건 때문에 장이 아주 민감하고 예민해져 있고 장벽에 만성적인 손상이 발생하면서 어, 통증이 생기는 거예요. 근데 이 통증들은 특징이 어, 대변의 어떤 변화를 보통 갖습니다. 대변 변화. 어떤 변화? 설사를 많이 하죠.
주로 이제 변이 많이 묽고 어, 설사를 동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어, 통증이 발생하면 보통 화장실 가고 싶어하는 마음이 들면서 화장실 가고, 화장실 다녀오고 이제 배변 후에는 통증이 감소되는 그런 특징들이 있죠. 예, 그래서 이런 배변의 조건하고 연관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음, 요거는 이제 대부분 장 자체의 문제 때문에 발생한 하복부 통증이고, 자, 울혈성 통증은 사실 방금 전에 말씀을 드렸어요. 어, 고환하고 연결돼서 고환하고 아랫배로 연결되는 어, 이런 부위들이 중간에서 물리적 압박을 받음으로 인해 가지고 나타나는 통증인데, 아까 앞서 말씀드렸던 어, 산증처럼 어, 당기고 어, 하는 형태로 표현이 된다. 주로 고환하고 함께 나타나는 경우가 많다 라고 설명을 좀 드릴 수 있겠습니다. 음, 가장 일반적인 경우가 이런 경우고, 이 울혈성 통증은 배변하고 별 상관이 없어요. 어, 뭐 변이 설사한다든가 그런 일도 별로 없고, 또 변을 본다고 해서 뭐 통증이 감소된다거나 뭐 그런 것도 좀 덜합니다. 다만 이 울혈성 하복부 통증은 체온이 좀 증가하면 도움을 받아요. 그래서 좀 빠르게 걷는다든가 뜀박질을 해서 체온이 높아져서 땀이 가볍게 나는 뭐 그런 상황이라든가 그러면 국소 온도가 높아지면서 전체적으로 이제 조직이 부드러워지죠. 이런 부위들이. 네, 그러면 아랫배 통증이라든가 이런 땡기는 느낌들이 다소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몸을 좀 따뜻하게 하거나, 그래서 우리 흔히 이제 전립선과 연관된 여러 가지 통증이 있으면 반신욕을 많이 하시거든요. 뜨거운 욕탕에 들어가서 몸을 좀 담그면 좀 나은 것 같아. 뭐 그런 경우는 대부분 울혈성 통증인 경우가 아, 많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끝으로 항문 통증이 있는데요. 이 항문 통증은 항문 자체의 통증도 있고 또 전립선하고 연관된 통증도 있을 수 있는데, 항문 자체의 통증은 뭐 여러분들 잘 아다시피 치질, 치핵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음, 나타나는 게 하나가 있죠. 항문 자체. 그 다음에 이제 항문 자체가 아니라 전립선하고 연관된 통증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 경우는 항문 통증을 단일하게 나타나는 경우는 좀 드물어요. 대개는 회음부 통증이라든가 항문 통증을 같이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항문 통증은 주로 그 짝꿍이 회음부 쪽 관련해서 통증이 같이 나타나는 경우가 많다. 이유는 뭐냐면 이 항문 통증은 주로 이제 이 항문 주변에 항문 거근이라는 게 있어요. 이 항문 거근이 과긴장 상태가 되면 이 통증이 와요. 주로. 근데 그게 이제 이 과긴장을 유발하는 요인이 회음부가 딱딱해지고 통증이 생기면서 그 기저 아래쪽에 있는 골반저 근육에 골반저 근육에도 작은 이제 염증성 변화가 생기면 그로 인해서 요 골반저 근육이 수축이 일어나거든요. 수축이 일어나면서 여기한테 이제 뭐 땡김 현상이 좀 심해지는 거예요. 그럼 여기가 항상 어떻게 표현이 되냐면 뭔가 묵직한 뭐 골프공? 보통 표현을 이렇게도 하십니다. 골프공이 항문에 들어있는 것 같다. 또는 뭐 테니스공이 그 안에서 들어있는 것 같다. 이렇게 표현들을 하시는데, 예, 그런 표현들은 요 항문거근 주변에 과긴장 상태로 해서 발생하는 항문 통증이고, 주로 앞쪽에 연관되어 있는 그 회음부 쪽 부위의 통증과 같이 나타나는 게 일반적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어, 다섯 군데의 통증에 대해 설명을 좀 드렸는데, 어, 이 통증들을 이제 나타나게 되면 병원 등을 이제 방문하셔갖고 여러 가지 치료 수단들을 어, 도움을 받아가지고 치료하려고 노력을 하시는데, 생각보다 치료가 안 되는 경우가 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만성으로 진행된 경우가 있는데요. 그 경우는 어, 보통 이제 우리가 활용하는 처방들이 주로 염증에 관련된 통증을 어, 치료하는 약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러다 보면 저 금방 말씀드렸던 울혈성 통증이라든가 이렇게 순환부전형 통증에 대해서는 놓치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제 치료를 받음에도 불구하고 어, 충분한 결과를 못 갖게 되고, 또 이런 게 반복되면은 아, 나 이 질환은 정말 치료가 안 되는구나 라고 싶어서 뭐 절망에 쌓일 수가 있는데, 예, 그렇지는 않습니다. 다만 이제 인과관계에 대한 판단이 너무 한쪽 부분만 지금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쪽의 인과관계도 충분히 이제 판단을 하시고 원인만 잘 파악이 되고, 이 울혈성도 충분히 치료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어떤 방법들이 존재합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이제 다음번 강의에 준비를 해볼 수 있도록 할 테니까요. 한번 들어보시면 한의학적으로는 이런 울혈성 긴장 또 그로 인한 통증에 대해서 상당한 접근성, 높은 접근성을 갖고 있구나라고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어떤 증상이 됐든지 막연하게 절망스러워 하지 마시고요. 통증은 어떤 경우라도 치료를 해낼 수 있는 그런 질환입니다. 자, 오늘은 그 전립선과 연관된 다섯 가지 통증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